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연말 신고가를 갱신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금과 은 역시도 끝없는 신고가 랠리를 이어나가는 지금 상황, 오직 비트코인만 흘러내리고 있는 이 상황이 대체 비트코인은 언제 어떻게 오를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가장 답답한 점, 전체적인 자산이 같이 횡보하거나 하락하는 것이 아닌 오직 코인만 하락하고 있죠. 저는 내년 상반기에 비트코인이 대격변을 보여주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바로 지금까지 치밀하게 전세계 금융시장과 수많은 정책을 분석해본 결과 코인의 방향은 오직 한 곳으로 정해져 있죠. 그렇기에 제가 알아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자 백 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구독자 백 명 달성 시 모든 구독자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 비트코인이 언제 오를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알기 위해선 지금 세계의 유동성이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부터 파악해야 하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자산은 바로 금과 은 같은 안전자산이죠. 금은 가장 대표적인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그 말은 기축통화들의 불안 때문에 나의 재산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는 금과 은 같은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쏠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기축통화는 왜 불안할까요? 이는 바로 미국이 자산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자주 말씀드렸던 내용 중 하나가 바로 최근 연준에서 큐이를 통해 시장에 채권들을 사들여서 유동성을 공급하겠다는 내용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유동성이라는 건 여러 형태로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정 기축통화는 실질적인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안전자산인 채권과 금의 인기가 많아지는 거죠. 다만 모든 자산에는 순환 사이클이 있습니다. 금과 채권 같은 안전자산이 오르게 되면 다음 순번은 바로 주식과 코인 같은 리스크 자산이 오르게 됩니다. 그 이유는 계속해서 금과 채권의 유동성이 몰려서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더 이상 안전자산의 메리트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기회비용이 증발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저평가되어 있는 리스크 자산인 주식과 코인에 돈이 다시금 흐르게 되는 거죠. 또한 그만큼 시간이 흐르고 자산시장의 안정이 찾아오면 불확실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이 좋아지는 주식과 코인에 자금이 몰리게 됩니다. 자, 다시 쉽게 정리해보면 시장의 유동성이 풀리게 되면 금과 채권 같은 안전자산에 먼저 돈이 들어가게 되고, 그 돈들이 시간이 지나 주식과 코인으로 흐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은 바로 이 구간에 있는 겁니다. 금의 상승이 끝나는 시점이 바로 비트코인의 상승의 시작이고, 저는 그 시기가 내년 상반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어떻게 상승하게 될까요? 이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자료는 바로 비트코인의 축적과 발산에 관한 데이터인데요. 빨간색 부분이 바로 큰 상승 직전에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하락장 시작 아니냐 하시는데 사실 데이터상으론 상승장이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는 과거 십육 년도와 이십 년도의 상승장보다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더 긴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만큼 초기 축적 기간이 길어졌다는 것은 이 매집이 끝나고 발산이 나올 때 앞선 상승보다 더 큰 추세가 나올 수 있죠. 중요한 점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이십오 년 시월 바로 하락의 시작 속에서 지표상에선 엄청난 골든크로스를 보여주었죠. 이제 발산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총합해 보았을 때 세계 경제 속 유동성이 곧 위험자산 쪽으로 흐를 시기가 왔고, 비트코인은 앞선 상승장보다 준비 기간이 길었던 만큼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에 걸쳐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시기가 다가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단기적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자료 하나로 설명이 가능한데요. 오아이 미체결 약정이 하락 이후 처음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의 선형 그래프와 같이 미체결 약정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는 매수 포지션을 축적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이 이십육 년에 뚜렷한 추세를 보여주기 위한 기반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을 통해 중장기 흐름의 추세 반전 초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단순 한 종목뿐만이 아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비롯한 대부분의 코인들에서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전체 코인 시장이 다른 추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내용을 요약하자면 단기적인 움직임부터 추세 변곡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십육 년은 상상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요약할 수 있겠네요. 조금 더 자세하고 실시간 분석은 제 개인 텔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링크 통해 입장 가능하신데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